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특 기술 11번 지문을 같이 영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특 교재 226페이지를 모두 펴주시고요. 이런 기술 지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다른 분야의 글보다 조금 더 거부감을 가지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전문적인 용어들, 그다음에 뭐 기호, 숫자 이런 것들 자료들이 조금 더 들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될 생소한 내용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난 못해. 기술 지문 그냥 제낄 거야, 넘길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모든 독서 지문을 출제할 때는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을 거란 전제가 아니고 가지고 있지 않지만, 아는 내용이 없지만 이 안에서 어떻게든 독해력을 가지고 있다면 이 안에서 어떻게든 찾아낼 수 있어. 한번 풀어봐 라는 식으로 되기 때문에요. 우리 모두 할 수 있다. 내가 어떻게 너네가 어렵게 내든지 내가 답을 찾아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좀 도전적인 마음을 가지고 풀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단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전 세계의 컴퓨터들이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서로 통신을 수행하고 있다. 인터넷에 관련된 얘기인가 봐요. 그쵸? 인터넷에서는 하면서 첫 번째 문단에서 요 분야의 글이구나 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 네트워크로 연결돼서 서로 통신을 수행한다. 자, 네트워크에 연결된 기기들은 통신 대상을 구분하기 위해 각각의 이름과 주소를 사용을 한다. 우리도 그 컴퓨터와 휴대폰 이런 것들로 통신 기기들로서 네트워크에 연결될 때 각각의 그 기기들은 이름과 주소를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주소들은 기기들이 인식하고 처리하는 숫자, 그 다음에 이름은 사람들이 쉽게 기억하는 문자열과 단어. 그래서 주소는 숫자, 이름은 문자열과 단어로 이제 사람들이 기억하는 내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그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통신기기들은 각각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과 주소를 사용한다. 그래서 1문단의 내용은 네트워크 기기들은 그 통신 대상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과 주소를 사용한다. 그래서 주소는 숫자로 기기가 사용하는 거고 이름은 문자열로 사람들이 기억하기 쉽도록 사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단으로 가면 그 조금 더 구체적인 개념들이 좀 나오면서 전개가 될 것 같죠. 자, IP 주소는 이라고 하면서 이 문단에서는 IP 주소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으로 요거에 대한 좀 개념을 정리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IP 주소는 인터넷상에서 연결된 컴퓨터들을 구분하기 위해 사용하는 주소이다. 아까 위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이 주소는 각각을 구분하기 위해 사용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IP 주소의 개념, 연결된 컴퓨터들을 구분하기 위해 사용하는 주소로 인터넷을 이용하는 기기가 통신하기 위해서는 IP 주소를 할당을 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인터넷을 이용하는 뭐 그 스마트폰, 그다음에 노트북, 컴퓨터들은 이제 각각 IP 주소를 할당받아서 사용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IP 주소는 32비트 범위로 0에서 255까지의 8비트 숫자 4개와 같은 형식으로 표현이 된대요. 그래서 선생님 노트북 같은 경우도 뭐 100 몇십 몇 점, 몇십 몇 점, 뭐 몇 점 몇, 뭐 이런 식으로 저도 이 자세한 개념은 모르지만 255까지, 0부터 225까지의 8비트 숫자, 여기 밑에 주석 달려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죠. 여기 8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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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비트 이렇게 4개의 8비트 숫자를 가지고 총 32비트 범위에서 우리가 IP 주소를 표현을 하면서 사용을 한대요. 이런 주소를 IPv4라고 한대요. 이런 이제 형식의 주소를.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컴퓨터는 이 범위 안에서 각각 다른 IP 주소를 갖고 있거나 고유한 IP를 가진 인터넷 주소 공유기와 네트워크 기기 등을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이번 문단에서는 IP 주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IP 주소를 표현하는 형식 중에 하나로 IPv4라는 것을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단에서는 IP 주소의 개념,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IP, V, V가 좀 소문자 같은데요. 그쵸? IPv4라는 형식을 조금 더 그 IP 주소 중에서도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문단으로 가보죠. 그런데 인터넷 사용이 증가하고 휴대용 네트워크 기기의 활용에 따라 IP 주소의 고갈이 우려됐대요. 우리가 그 모든 그 기기들이 다 다른 주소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8비트 숫자 4개를 표현하는 IPv4는 숫자가 한정이 되어 있어서 고갈이 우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IP 주소로 표현할 수 있는 숫자보다 많은 수의 기기들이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기존 주소의 범위를 확대한 IPv6라는 주소의 사용을 준비하고 있대요.
여러분, 우리 왜 예전에 휴대폰 사용할 때 뭐 01, 뭐 01, 뭐 6이나 011에 땡땡땡에 땡땡땡땡 이렇게 앞자리가 세 자리고 뒷자리가 네 자리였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전부 다 사용이 되고 더 이상 만들 수가 없으니까 가운데 자리를 이제 네 자리로 늘리면서 휴대폰 그 번호의 숫자도 이제 늘어나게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숫자를 이제 늘리는 것처럼 IP 주소도 점점 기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IPv6라는 주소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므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IP 주소, IPv6의 주소 공간은 128비트래요. 그러니까 그 아까 IPv4보다는 확실히 많이 늘어나는 이제 확장되는 주소 공간을 표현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도 이제 원래 기존의 것과는 다른데 IPv6에서는 128비트의 큰 숫자를 활용하여 뭐 99FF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제 저도 이거는 정확하게 뭐 어떤 걸 표현한 건지는 잘 모르지만 그 아까 봤던 요것보다는 훨씬 확장된 표현인 거는 이제 확실히 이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문단에서는 IPv4 방식으로 했을 때 이제 고갈이 우려되기 때문에 새롭게 IPv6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3문단은 IP 주소 고갈이 우려되고 있어서 IPv6라는 주소를 준비하고 있는, 뭐 준비까지는 안 써도 되겠죠. 요거를 준비하고 요거의 개념을 알려주고 있으니까 이런 점이 우려가 돼서 이런 점을 새롭게 이제 도입하려고 한다. 그거는 이런 이런 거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그런 문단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4문단으로 가볼게요. 4문단 보면 인터넷에서 특정 컴퓨터, 웹사이트, 서버 등에 연결하려면 반드시 대상의 IP 주소를 알아야 된대요. 우리가 인터넷에 들어가려고 해도 그 홈페이지나 이런 데 IP 주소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IP 주소를 입력하면 바로 대상에 접속을 할 수가 있지만 숫자 형식으로 된 IP 주소를 우리가 기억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쓰였거나 이런 식으로 쓰였으면 우리가 그 기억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이제 문자로 된 이름을 주소로 사용한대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요거가 이제 문자로 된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주소를 쓰고 있는 거죠. 요런 인터넷 주소가 문자로 된 이름 주소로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즉 어려운 숫자로 된 IP 주소 대신에 기억하기 쉬운 문자로 된 인터넷 주소로 입력을 하면 이 주소는 DNS라고 하는 Domain Name System을 통해서 해당되는 IP 주소로 변환되고 IP 주소에 해당하는 컴퓨터에 이제 접속을 자동으로 하게끔 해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문단에서는 우리가 이제 인터넷에 접속을 할 때 DNS라고 하는 시스템을 사용해서 접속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IP 주소, 우리가 문자로 된 주소를 입력을 하면 DNS가 IP 주소로 변환을 시켜준대요. 문자 주소 입력. 그 다음에 DNS가 IP 주소로 변환을 시켜주고 요걸로 그 대상 컴퓨터에 접속을 할 수 있게 되는 요런 개념인 것 같죠. 그래서 4문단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IP 주소로 인터넷에 접속하고 있었는가를 DNS라고 하는 그 시스템에 의해서 이런 게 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뭐 DNS를 통한 뭐 IP 주소의 접속 정도가 이제 4문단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5문단입니다. 사용자의 컴퓨터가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에서는 컴퓨터의 IP 주소와 사용할 DNS의 IP 주소 등을 제공을 합니다. 또는 네트워크에 컴퓨터를 연결하면서 네트워크 주소 범위에 맞게 뭐 컴퓨터 IP, DNS IP 주소를 설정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제 컴퓨터로 인터넷을 사용하고 그다음에 어떤 사이트에 접속하고 할 때 이제 둘 다 IP 주소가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용자가 접속하려고 문자로 된 거 입력하고 그다음에 DNS는 이 주소를 설정된 그 IP 주소를 가진 곳으로 연결을 시켜주면 이를 수신한 DNS에서 사용자 컴퓨터로 사이트 주소에 해당되는 그 IP를 전송을 시켜줘서 이제 그 사이트로 접속을 하게 되는, 그래서 그 아까 앞문단에 있었던 4문단의 내용과 뭐 거의 다르지 않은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5문단의 내용은 네, 5문단의 내용은 뭐 IP 주소, 그러니까 DNS를 통한 이제 IP 주소의 이제 뭐 접속 그 정도가 될 것 같은데요. DNS가 IP 주소 사용하는 내용 앞에 그 부분과 크게 다르지 않죠. 그 다음 이어지는 6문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6문단에서는 이제 DNS가 그 주소 인식하는 뭐 그런 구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DNS는 최상위 계층 루트 밑으로, 저도 루트가 뭔지 모르지만 최상위 계층이라고 합니다. 최상위 계층의 루트 밑으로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호스트가, 여기서 호스트는 뭐 그 컴퓨터를 말한다고 하는데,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호스트가 연속해서 이어진 계층 구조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주소가 있죠. 우리도 이런 주소를 사용해서 인터넷을 접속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도메인 이름은 최상위 계층 밑으로 이 주소는 KR 여기 끝에 거죠. 그 다음 CO 여기, EBS 여기, 서버 1, 서버 1 이런 식으로 연결된 구조인 거죠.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순서가 아닌 이제 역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층 구조는 최상위부터 차례대로 소속 관계를 나타내고, 여기 KR 부분은 여기 그림에서 이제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제 루트가 이제 최상위 계층이라고 했고, 루트는 그 다음이 이제 KR, 우리가 이제 예로 들어져 있는 그 EBS 주소를 따라가면 루트에서 KR, 이제 여기 이제 국가가 되겠죠. 여기 보면 KR은 국가를 나타낸다. 그 다음에 CO는 국가 내의 주소를 사용하는 기관의 종류를 나타낸다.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우리 능곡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능곡.hs.kr을 쓴다면 국가와 요 밑에는 여기는 이제 회사니까 CO가 된 거고, 우리는 하이 스쿨 고등학교니까 이제 HS 이런 식으로 되는 그런 소속 관계인 거죠. 그 다음 EBS는 CO 범주에 해당하는 기관명 또는 회사명. 그래서 우리는 이제 능곡 고등학교니까 여기 능곡이 있는 거고, 여기는 이제 EBS라는 회사니까 그 회사명, 기관의 이제 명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서버 1은 기관 내에 있는 컴퓨터의 이름이 된대요. 서버 1이라는 기관 내의 컴퓨터로 이렇게 이 주소 서버 ebs.co.kr 그리고 이 위에 이제 root라고 하는 이 계층 관계를 통해서 어떤 주소가 그 구조를 갖게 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6문단은 DNS의 계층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DNS의 계층 구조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만 이렇게 글로만 설명하면 독자들이 이 분야에 전혀 알지 못하는 독자들은 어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 그 계층 구조의 구조도 그림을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로 더 독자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예와 EBS 홈페이지 주소의 예와 이제 그림을 가지고 설명하는 부분이 6문단입니다. 그 다음 7문단으로 가볼게요. 이 글은 조금 구조가 기네요. 다른 지문들보다 여러 문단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7문단 DNS를 계층 구조를 이렇게 분할을 하면, 요 우리 방금 본 것처럼 분할하면서 도메인 이름을 검색한 작업이 편리해졌대요. DNS는 전 세계 인터넷 서버 주소랑 IP 주소를 저장을 해서 특정 이름을 해당 IP로 서비스해 주는 형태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계층 구조상의 각 계층에서 하위 계층을 연결하고 IP 주소를 제공을 한대요. 그래서 DNS는 그 이름을 이제 주소로서 변환해주는, 전환해주는 형태이지만 각각의 이제 계층들을 연결하는 식으로 주소를 제공하고 있었다는 거죠. 최상위에 위치한 root는 요 .com, 뭐 .uk, 뭐 .net, .kr의 하위 계층을 이렇게 연결하고 있죠. 그다음에 그 자신의 하위에 있는 이제 KR 서버 같은 경우도 자신의 하위에 있는 CO, 뭐 AC 뭐 이런 것들을 다 연결하고 있고 그래서 가령 이런 주소 server.ebs.co.kr 같은 주소로부터 IP 주소를 검색을 할 경우에 root에서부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서버, 이런 서버의 IP를 얻고 이런 서버의 IP를 얻고 이런 서버의 IP를 얻고 하면서 이 IP 주소를 관리하는 서버에 접속하여 결국에 이런 IP를 사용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7문단에서는 마찬가지로 계속 DNS의 계층 구조를 예와 그림으로 설명을 해주면서 여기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IP 주소를 제공하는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죠. 어디서 무엇을 얻고 어떤 서버의 IP를 어디서 어디로 얻고 어디서 어디로 얻고라고 하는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기 때문에 DNS의 계층 구조와 IP 주소 제공 방법, 뭐 서비스 해주는 그런 방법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그런 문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세히 알고 있는 그런 어떤 개념이나 내용은 아니지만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잘 따라가고 그리고 특히 이런 그림이나 밑에 주석을 통해서 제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근본적인 원리나 개념에 대해서는 뭐 이거 짧은 글을 가지고 알지 못하더라도 이 안에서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내용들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다면 지문 접근하는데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좀 복잡할 수 있는 기술 지문을 잘 따라와 줘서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영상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